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일입니다. 여덟 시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삼 분 스피치로 간단하게 쭉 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그레이스케일 미국 경제 연착, 연착륙 시 암호화폐 상승세 지속 전망. 그레이스케일 인베스트먼트가 자 보고서를 냈네요. 미국 경제가 연착륙에 성공한다면 암호화폐 시가총액 반등세가 이어지겠으나 경제가 휘청이거나 기준금리가 추가 인상되면 암호화폐 단기 랠리가 끝날 수 있다. 연착륙이 키다. 지금 대세, 우리는 리플을 포함한 대세 상승장, 리플 투자자분들도 대세 상승장, 그리고 리플만의 호재가 있기를, 그리고 빨리 폭발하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만, 이러한 리플만의 재료와 함께 버무려져야 될 것이 바로 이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 미국 경제와 관련된 이게 잘 안되면 암호화폐 단기 랠리는 끝날 수 있다. 아직 끝나지 않았죠. 암호화폐 시장은 지난해 후반부터 크게 회복되고 있으며 암호화폐 산업 역시 일부 제도권 내에서 편입되면서 순풍이 불고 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거시경제적 요소다. 굉장히 동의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년부터 대세 상승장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빌드업을 해 나가고 있는 이유는 거시경제적 요소 때문에 그렇습니다. 최근 경제 데이터는 낮은 인플레이션과 꾸준한 경제 성장을 입증하면서 경기 침체 가능성을 줄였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만약에 recession이 경제 침체거든요. recession이 만약에 아, 하반, 아니, 그 연말쯤에 있다면 또 한 번 우리는 큰 고비를 넘길 준비를 해야 되겠죠. 연착륙 기대감으로 위험자산 랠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단 연착륙을 백 퍼센트 담보할 수 없는 만큼 향후 거시경제 데이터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의 미래가 좌우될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경제 데이터에 따라서 우리가 대세 상승장의 맛을 언제 보게 될지가 판가름 날 것이다. 우리의 리플은 제가 아까 낮방송에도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리플만 갖고 있는 호재들이 굉장히 즐비하다. 아이피오라든지 나스닥 상장이요. 아니면 스위프트와 대체, 대체까지는 아니더라도 라이벌 느낌만 돼도 아까 이야기했던 것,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만 점유를, 스위프트 관련 점유를 하더라도 리플은 매우 큰 가격적인 변화를 우리에게 선물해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이러한 모든 것들이 정말 부드럽게 진행되기 위해서는 연착륙, 즉 recession을 뚫고 그리고 경제 데이터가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그것이 곧 여러분께서 원하는 바로 그것일 겁니다.